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어떤 권력의 위치에 있을 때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직장 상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큰 권력을 가질 수도 있죠. 그럴 때 어떻게 결정하고 어떻게 선택을 해야 하냐는 겁니다. 이집트에서 완전 고생하던 요셉이 파라오 다음 가는 권력을 가지게 됐어요. 기근으로 고생하는 가나안에 있는 가족들을 이집트로 불러들여갖고 음식도 주고 같이 가족들과 얼굴도 맞대고 완전 할렐루야예요. <laughs> 우리도 이민 와서 완전 고생하신 분들이 나중에 큰 부를 이루고 지역사회에서 유명인이 되면 어떻게 하겠어요? 가족들을 초청해갖고 미국으로 불러들여갖고 큰 집을 지어서 같이 살면서 아, 여름에 수영하고 저녁에 말 타고 좋은 의료보험도 가족들에게 제공하고 이게 하면서 여행 다니면서 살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 내가 큰 부를 이뤘고 권력을 가지게 됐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은 요셉의 선택을 보여줘요. 자신의 권력이 생기니까 어떻게 합니까? 가족들을 일단 이집트로 불러 모아요. 또 좋은 땅을 주죠. 그리고 배불리 먹을 음식을 주고 아버지의 집을 막 성장시키고 있는 거예요. 왜? 우리 혈육이니까. 그리고 굶주린 백성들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식량을 볼모 삼아갖고 <laughs> 처음에 백성들의 돈을 걷어들이죠. 그래서 식량 구입에 재산이 없어진 백성들에게 그 가축을 대신하여 곡물을 팔았죠. 가축을 다 잃어버렸어요. 돈도 없고 가축도 다 잃어버린 백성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땅을 팔아서 곡식을 팔아갖고 땅을 다 가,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는 아무것도 없어진 그들의 어떻게 됩니까? 종이 되는 일들이 일어난 거거든요. 완전 비리와 횡령, 악한 정치인의 모습을 요셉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볼 수 있어요. 옛날에 그 부자들이 보면 기근의 때에 어떻게 합니까? 쌀을 빌려줘요. 높은 이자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쌀에 대한 이자와 원금을 못 갚으면 어떻게 되죠? 그 집과 토지를 몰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그 집의 종이 되거든요. 딱 이런 패턴의 형태를 요셉이 보여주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지금 보면 요셉이 이 기근의 때를 이용해서 곡물을 담보로 삼아서 백성들의 것을 빼앗은 것이 아니냐. 자기 가족들에게는 땅도 주고 곡식도 주고 자기 가족은 불리면서 말이야. 너무 악한 정치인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오 절을 한번 읽어주세요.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백성들은 지금 요셉을 욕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나쁜 놈, 어, 우리 걸 싹 다 가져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요셉에게 은혜를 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스스로 종이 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재산과 땅과 가축이 다 넘어갔지만 은혜를 입었다고 생각하여 자원해서 노예가 되겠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아, 요셉은 뭔가 변질됐다든지 악한 정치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그러면 요셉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사람답게 무상으로 곡식을 주면 좋지 않았겠냐. 왜 그걸 돈을 받고 팔아갖고 백성들 다 이렇게 없어지게 하냐. 무상으로 나눠줘야지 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거든요. 어, 미국에서 코로나가 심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실직을 당하고 연방정부 차원에서 뭘 줬습니까? 실업급여를 줬단 말이에요. 한 달에 이천 불 이상을. 일하지 않아도 이천 불 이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일한다 안 한다? 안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그것이 고착화되고 정착되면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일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구직난이 아니고 구인난이 된 것이죠. 요셉이 무상으로 곡식을 나눠줬다면 누구도 땅을 기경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게 땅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황폐화가 되는 겁니다. 땅은 어쨌든 갈아줘야 되거든요. 계속적으로 물을 주고 땅을 계속 갈아줘야 그 땅이 황폐화가 되지 않아요.
기근이고 땅이 쩍쩍 갈라져도 옆에는 나일강이 있잖아요. 어쨌든요. 계속 물을 퍼다가 붓고 땅을 계속 기경해야 되는 겁니다. 요셉은 그들에게 뭘도 줍니까? 곡식도 주지만 종자도 주거든요. 갖다 뿌리라는 거예요. 어차피 뿌려도 기근 때문에 그 곡식이 죽을 게 분명하지만 그렇게 하라고 종자도 줍니다. 기근이 들어도 땅을 기경하는 일을 멈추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셉은 기근의 기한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이 기근이 평생 가는 게 아니라 칠 년짜리 기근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땅을 기경하는 일, 물을 퍼다 나르고 종자를 계속 뿌리는 일을 멈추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칠 년의 기근이 끝났을 때에 사람들이 무상으로 곡식을 받았던 것이 길들여졌다면 결국엔 일하지 않게 되고 그 땅의 풍년은 없게 되는 거예요. 누가 계속적으로 그 일을 했었어야 기근이 끝나고 풍년이 오는 건데 누구도 그 일을 하지 않았다면 기근이 끝나도 풍년이 없다는 겁니다. 칠 년의 기근이 끝나고 맞이할 풍년의 때를 위해서 그들은 땅을 기경하는 일을 계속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물도 갖다 퍼 나르고 종자도 뿌리고. 요셉도 알잖아요. 어차피 니네가 물 갖다 퍼 나르고 종자를 뿌려도 칠 년 기근이라는 걸 알매도 불구하고 요셉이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의 기한도 정해져 있어요. 영원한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 주님이 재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끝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 기근이 영원하지 않은 것처럼 사실 세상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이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자신의 신분을 버리고 세상의 백성으로 살아가요. 교회는 다니지만 적당한 거리를 두며 다니죠. 너무 깊이 들어가는 것을 경계하고 또 그걸 조심스러워하고 스스로 주문하죠. 종교에 심취하지 말자, 이렇게 말이죠. 예수를 믿지만 또 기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수를 믿어도 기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짧은 기근이 아니라 긴 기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때 많은 이들이요, 빠르게 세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기근의 기한이 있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땅을 기경하고 땀을 흘리고 종자를 뿌리고 물을 갖다 부으라는 거예요. 내년에 농사가 망할 걸 알지만 말이죠. 세상은 기한이 있기 때문에 계속하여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밭을 기경하고 물을 주고 종자를 뿌려야 되는 거예요. 내 주변과 직장과 가족이 변하지 않고 계속 거친 땅인 것 같지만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계속 그 땅을 갈아야 됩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뭔가 뿌려야 되고 또 땀을 흘려야 되고 눈물로 씨를 뿌려야 한다는 거죠. 이 일이 계속 안 돼요. 맨날 기근이 오면 어떻게 생각하죠? 아이씨, 뭐 뿌려봤자 되지도 않는데 뭐, 어, 뭐해, 그냥 무상 곡식 받으면서 그냥 어, 놀면 되지. 그때 거친 밭이요, 더 황폐해지는 겁니다. 누군가 계속적으로 안 될 것 같지만 어쨌든 이 모든 것이 기한이 있음을 알므로 눈물로 씨를 뿌리고 땅을 기경하고 물을 퍼나르고 종자를 뿌려야 기름진 땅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는 것이죠. 우리 그런 생각하죠. 하나님, 내가 아무리 하나님 백성으로 밖에서 살고 날고 고백을 해도 결국 보면 악인들이 잘 되고 의로운 자들, 신실한 자들은 항상 기근인 것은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다 시편의 내용이거든요. 어, 시편을 읽으면 다 그런 내용이에요. 내가 아무리 주님을 소개한들 누가 전도가 되겠습니까?
요셉은 이 기근의 때에 얘기하는 겁니다. 자기는 알고 있어요. 뭐냐? 기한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도 변하지 않을 것 같은 땅을 기경하고 눈물로 씨를 뿌리고 낙심할 때에 일어나 다시 물을 갖다 퍼나르라고 하는 겁니다. 요셉은 백성들에게 무상의 곡식을 줄 수 있지만 이 기근이 영원하지 않음을 알기 때문에 계속하여 땅을 기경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세상도 기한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아무리 땅을 기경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뭔가 행위할지라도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주변의 사람들이 변하지 않을 것이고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기근의 때가 있고 그런 척박한 땅이 있을 때라도 갈아야 되는 겁니다. <laughs> 갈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 없이 끝나는 겁니다. 요셉은 분명 악한 정치인처럼 권력으로 자신의 배를 불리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무상으로 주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삶의 적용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계속 땅을 갈아야 했던 것입니다. 저는 이 요셉의 토지법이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는 가장 큰 중요한 하나의 키가 있다고 봐요. 고대 사회는 민주정치가 아니었거든요. 엘리트주의입니다. 뛰어난 한 사람이 백성을 통치하는 개념이 고대 정치 개념이거든요. 네이션이 아니고 킹덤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이 절 한번 읽어주세요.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레위기 이십팔 장 십팔 장 삼십 절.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렇죠? 나는 너희의, 너희의 주인이고 왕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이런 약속은 정말 구약에 수도 없이 나와요. 그 다음 레위기 십팔 장 사 절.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나는 너희의 주권자고 통치자이고 왕이기 때문에 너는 내 백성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라? 내 법도와 말을 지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힘쓰는 것은 어떤 보상이나 어떤 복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럼 그 왕이 주는 보상과 관계없이 그 왕의 방식과 법도와 규례를 따라 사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거를 의로움이라고 얘기를 하죠. 레위기 이십이 장 삼십삼 절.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 얘기는 너희는 뭐다? 파라오의 백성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희를 어떻게 끄집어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삼 절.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네, 이거 십 계명의 첫 번째 계명이죠. 근데 여기서 다른 신은 바알이나 아세라가 아니라 파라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계속적으로 파라오가 신이고 또 그들의 주인이었잖아요. 그렇지 않다. 너희는 나 외에 다른 신 두지 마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파라오의 소유에서 나를 불러서 끌어내는 존재는 분명 파라오보다 강한 존재여야 돼요.
일본의 통치를 받을 때에 사람들은 자신이 천황의 백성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일본의 통치를 받을 때도 조선의 사람들은 천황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황한테 시간마다 절해야 되고, 이런 조선 사람들을 독립시킬 수 있는 나라는 일본보다 강한 나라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일본을 이기고 독립시켜준 거거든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기 소유로 불러 내어서 너희는 파라오의 백성이 아니고 나의 백성이다, 내가 너희의 왕이다를 선포하는 것이 이 출애굽의 사건이었거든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왕으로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백성들은 왕에 대한 순종, 그리고 다른 왕에게 가지 않음, 그 왕의 법을 따름으로 인해서 서로에게 의무를 행하는 것이 바로 킹덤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강한 존재가 자기를 불러냈다고 해서 단숨에 즉시 그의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어, 하나님의 백성이 분명하지만 여전히 이전에 파라오의 통치를 그리워하고 미워하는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중년이 되면 어린 시절의 생각이 많이 나옵니다. 뭐 그때 그 동네, 뭐 그때 그 친구, 그때 어떤 사회적 분위기, 그리고 항상 말하기를 그때가 좋았다. 사실 그때가 좋지 않았어요. 맨날 최루탄 터지고 동네 불량배도 엄청 많았어요. 깡패형들도 많았고 선생님한테도 맨날 두들겨 맞고 막 그랬거든요. 나이가 들고 책임질 것이 많아지고 힘드니까 그냥 아무것도 책임질 것이 없고 그냥 즐겁기만 했던 어린 시절이 그냥 그리운 것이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으로 가는 동안에도 매일 불평을 했어요. 그리고 항상 말하기를 이집트가 좋았다는 거죠. 파라오가 통치를 잘했다. 기억이 왜곡이 생기는 겁니다. 사실은 맨날 고된 노동에 시달렸죠. 그래서 울부짖을 정도로 노동이 있었고, 그걸 고깃가마 곁에서 고기를 이 사이에 끼도록 몇 번이나 먹었겠냐는 것이죠. 벽돌 만들 때 지푸라기도 주지 않았는데 고기를 그렇게 줬을 리가 없거든요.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오랜 시간 파라오의 백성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때를 벗기기까지 물에 불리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요셉의 토지법은요, 이집트의 사람을 파라오의 백성으로 만드는 수단이었어요. 이 토지법을 보면 당시 이집트 사람들은 파라오의 소유가 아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신의 소유 재산이 있었고 땅도 있었어요. 조선시대만 해도요, 조선의 모든 것은 누구의 것이요? 왕의 것이었거든요. 사, 조선의 산의 진미와 땅과 모든 백성은 왕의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왕이 땅을 하사하는 형태로 주어지거든요. 왕이 땅을 내려줘야 그 땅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왕이 그 재산을 몰수할 수도 있었고 삼 대를 멸할 수도 있었거든요. 이집트는 그렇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요. 사람들이 소득이 있었고 자기 땅에서 농사를 졌고 다만 세금을 냈죠. 풍년의 때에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냈던 것이죠. 기근이 길어지자 비축된 식량이 고갈되고 이집트 사람들은 다음에 농사를 위해서 남겨두었던 종자와 씨앗까지 다 먹어치웠죠. 왜? 당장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이들은 자신에게 힘이 있는 동안에는 절대로 누군가의 백성이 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자신에게 돈이 있으니까 파라오의 백성이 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그게 돈이 떨어지자 가축으로 그 곡식을 삼으로써 여전히 그들은 파라오의 백성이 되지 않거든요. 왜?
내가 돈은 없지만 가축은 있다는 거예요. 또 가축이 떨어지자 그들은 여전히 파라오의 백성이 되지 않아요. 왜? 난 아직 토지가 있다는 것이요. 파도 곡식 하나 안 나는 땅이지만 어쨌든 난 토지 있다. 토지를 주고 곡식을 사게 되죠. 이렇게 자신의 힘과 자랑과 의지할 것이 있을 때는 사람은 절대 누군가의 백성이 되지 않습니다. 이들이 살 수 있는 방법은 토지나 돈이나 가축이 아니라 누군가의 백성이 되는 거였어요. 위대한 주권자의 소유가 되는 것이 사실 사람의 생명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소유가 되면 착취를 당하고 악용될 거라고 걱정하잖아요. 요셉 봐라. 백성들을 싹 다 파라오의 소유로 만들고 어떻게 하죠? 수확의 오분의 일을 걷어가지 않냐, 이십 퍼센트를 걷어가지 않냐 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이십 퍼센트의 세금은 이전부터 내고 있던 거거든요. 요셉은 기근의 때에 백성들을 파라오의 소유로 삼아줌으로써 식량을 제공하고 땅을 제공하고 세금도 이전과 같은 액수로 받는 겁니다. 거의 무상과 같은 거예요. 공짜입니다. 다만 무상으로 주는 것과는 다른 방식을 취한 것이지 따지고 보면 완전 공짜죠. 파라오의 소유가 된 것만으로 땅도 나오고 곡식도 나오고 종자도 나오고 세금도 이전과 똑같은 이십 퍼센트거든요. 요셉은 지금 그들을 착취하는 게 아니에요. 기근의 때에 그들이 누구의 백성이 되어야 생명을 얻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요셉의 토지법입니다. 근데 그들이 누구의 백성이 되지 않았죠. 왜? 나는 아직 돈도 있고 가축도 있고 땅도 있기 때문이죠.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토지법을 만든 거예요. 원리는 그겁니다. 사람은 누군가의 소유가 되는 것, 누군가의 백성이 되는 것으로 생명을 얻는다는 것이 이 토지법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사람은 누구의 백성이 되어야 생명을 누릴까요? 지금의 현대의 사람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생명을 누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동안 의지했던 돈과 가축과 토지가 사라지고 자신이 기근을 이겨낼 수 없는 존재가 인정될 때에, 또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기근의 때에, 또 자신을 용납하기 힘들 때도 있어요. 이때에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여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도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들이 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그들이 그동안 의지했던 힘과 그 자랑들이 포기가 되어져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절대 그렇게 돌아가지 않아요. 그렇게 되지 않으면 생명을 얻을 수 없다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기의 소유를 빼앗기지 않으시며 자기 백성을 인도하는 일에 실패가 없으시고 자기 자녀에게 악한 것을 주실 리 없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의 소유가 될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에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아, 나는 그렇게 그럴 필요가 없다. 나는 그냥 있어도 좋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면 야곱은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야곱은 요셉을 불러서 자신을 이집트에 장사하지 말고 가나안의 조상들이 묘에 묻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죽음의 순간에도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여 행하는 거예요. 왜? 자기는 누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이니까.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구 절 집사님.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사람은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주님의 것이죠. 이를 믿음으로 우리 아버지께 믿음으로 구하고 또 주신 줄 믿고 매일매일 우리가 전진하는 겁니다. 아, 기근이 엄청 긴데요. 그래도 땅을 계속 기경하는 겁니다. 아, 내가 아무리 예, 예수 믿고 전도해도 아무도 안 오는데요. 그래도 땅을 계속 기경하고 물을 붓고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왜? 그것은 기한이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